네, 안녕하세요. 일반 물리학 실험 2 기말 스터디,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 공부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정리한다는 생각으로 좀 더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이제 실험을 5개 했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 키르히호프의 법칙에서는 여기 이제 기전력 값이 두 개가 주어지고 R1, R2, R3 세 개의 저항값이 주어졌을 때 이 회로의 지선, 여기서는 각 저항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저항에 흐르는 전류를 화살표로 기호로 표시하고 특히 이 점에서의 키르히호프의 분기점 규칙을 좀 식으로 만들고, 그리고 여기 이제 고리가 하나, 여기 또 고리가 두 개 이렇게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각각의 고리에서의 고리 규칙을 식으로 표현하는 문제만 출제를 하겠습니다. 키르히호프의 법칙에서는 지선에 흐르는 전류를 다 구하는 게 아니라 그 식을 나타내는 형태로 이제 문제를 풀 텐데, 요거하고 똑같은 회로가 나올지 아닐지는 알 수 없어요. 간단하게 키르히호프의 법칙을 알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문제만 좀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실험은 쿨롱의 법칙이죠. 우리가 이제 위쪽 금속판, 아래쪽 금속판에 금속판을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시키면서 놓고, 여기 이제 전압을 증가시키면서 이 저울의 눈금의 값을 기록해서, 저울의 눈금은 이 무게겠죠. 무게인데 이 전압이 가해지지 않을 때를 0으로 0점 조절을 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제 전압을 가하면 이 두 금속판 사이에 전기적 인력이 작용해서 아래쪽 금속판이 위로 끌어올려 줄 겁니다. 그때 힘이 작용하지 않을 때가 무게가 0이었어요. 질량이. 그러면 이제 힘이 작용하면 무게가 이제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 M은 아래쪽 금속판의 무게인데 이걸 0으로 하면 우변에서 두 번째 항, 요 마이너스 항만 남게 되고 요 힘이 측정이 되는 거죠. 또는 질량으로 또는 무게로 이렇게 이제 질량이 될 겁니다. 이것은 이제 질량으로 표현됐네요. G로 나눴으니까. 그러면 요 값에서 델타 V를 변화시키면 이 M 값도 증가하겠죠. 델타 V를 증가시키면 이 M을 이제 크기라고 하자면 플러스로 바꿔서 M이 증가할 겁니다. 그때 입실론 제로를 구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험상의 입실론 제로를 구해보고 이론적인 값의 입실론 제로하고 비교를 해서 실험이 어떻게 잘 됐는지를 확인하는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뭐 이 식은 다 주어질 겁니다. 식을 주고 전압이 바뀌면서 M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데이터를 주었을 때 여러분들이 입실론 제로 값을 구해내는 과정, 이렇게 시험 문제를 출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전류천칭 실험이 됩니다. 전류천칭 실험은 솔레노이드 코일 안에 디귿자형 전류천칭부가 들어있는데, 이때 이제 힘을 가하는, 자기력을 가하는 전류는 BC 사이의 길이에 흐르는 전류 또는 이 길이의 도선이 받는 자기력 F가 되겠죠. 이래서 이제 중앙에 여기 AA-를 기준으로 해서 얘가 이제 내려가는 힘을 받으면 얘는 이제 올라가게 되겠고, 이쪽이 올라가도록 힘을 받으면 이쪽은 내려가도록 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요 추의 위치를 변화시켜 가면서 평형을 이루는 조건들을 찾아내는 겁니다. 첫 번째로는 이 대문자 I를 고정시켜서 이 추의 위치가 변할 때 소문자 전류, 즉 솔레노이드 전류가 어떻게 변해야 평형을 이루는지, 평형을 이루기 위한 솔레노이드 전류를 찾아내는 그런 실험을 진행했었고, 반대로 솔레노이드에 흐르는 전류 소문자 I를 고정시켰을 때 이 추의 위치를 변화시켜 가면서 평형이 되는 대문자 I, 즉 천칭부 전류를 찾아내는 이런 실험을 했었죠. 그래서 요거에 관련된 관계가 본래 이 솔레노이드 내부의 자기장 B는 mu0 N 소문자 I 이렇게 나오게 되고, 그렇죠? 예. 예, 이렇게 이제 자기장의 식인데, 이 자기력과 평형, 자기력과 이 오른쪽 무게 사이의 평형을 이룰 때 토크의 평형을 이용해서 MGS는 B 곱하기 ILD 이런 형태가 돼요. 그렇죠? MG 곱하기 S는 ILD 곱하기 B 또는 B 곱하기 ILD 맞죠? 예. ILD가 그 ILB가 자기력이고 D가 거리가 되니까 여기 D 곱하기 ILB 이렇게 이제 측정을 했단 말이죠. 이런 식으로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MGS, 요 MGS를 Y축으로 다 하고, 먼저 B를, 즉 요 안에 이제 소문자 I가 들어있겠죠. 소문자 I를 변화시키면서, 이때 대문자 I는 고정이죠. 즉 천칭부 전류는 고정시켜 놓고 요 B를 변화시키면서 S를 변화시키면서 그 B를 찾는 거죠. S를 변화시키면서 B 안에 소문자 I를 찾는 겁니다. 그래서 요걸 Y축, 요걸 X축으로 두면 기울기 I를 우리가 이제 그래프 결과로부터 구해보고 실제 측정의 I 고정시켰던 값의 I 전류와 그래프로부터 추세선의 기울기로부터 나오는 전류 I를 비교하는 이런 이제 실험을 했었고요. 두 번째는 얘를 이제 Y축으로 두는 거죠. 이건 똑같아요. 이걸 Y축으로 두는 건 똑같은데 S가 변화되면서 대문자 I가, 즉 천칭부 전류를 어떻게 변화시키는가, 변화되는 형태. 그때는 이제 소문자 I는 고정을 했던 거죠. 이게 아마 두 번째 실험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의 I하고 여기서의 B, 여기서 B는 이제 뮤제로 NI겠죠. 요거하고 각각 따로따로 해서 우리가 이제 plotting도 추세선도 따로 만들고 이런 과정을 실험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실험 결과를 줄 겁니다. 예, S가 변할 때 소문자 i가 어떻게 변했는지 요 데이터를 주고, 이 식은 이거는 안 줄 거예요. MGS 나누기 ILD는 안 주고 대신에 토크를 구하는 식은 주겠습니다. 힘 곱하기 8이죠. 모멘트 8. 이게 토크라는 식은 줄 거고 B도 뮤제로 NI라는 식은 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제시하는 식은 토크는 제시하는 식은 토크는 F 곱하기 뭐 D 이런 식은 제가 제시를 해주죠. 그리고 B는 뮤제로 NI, 솔레노이드 내부에 생기는 자기장을 구하는 식, 요거는 제시를 해줄 겁니다. 두 개의 식만 제시해 줄 거고, 그리고 실험 데이터 표로 제시해주고, 그리고 그래프도 아마 그려줄 것 같아요. 그래프는 여러분들한테 그리라고 할 수는 없을 테니까, 그래서 그래프는 줘야 되고 이 표는 안 줄 수도 있어요. 표는 제시하지 않고 그래프를 제시해 놓고 I 값을 구해라, B 값을 구해라, 이런 형태로 문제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표를 제시하는 게 좋을까요? 표는 제시하지 않는 게 좋겠네요. 그래서 표는 제시하지 않고 이 그래프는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면서 그러면 아주 쉬운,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해보도록 하고, 그 다음 실험이 RC 회로 실험이죠. RC 회로 실험에서는 회로도도 제시를 해주고 이론식도 제시를 해줄게요. 이론식도 제시를 해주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구한 측정 결과 이런 그래프 있었죠.
그래프도 제시를 해주겠습니다. 그래프 제시해주고, 그럼 뭘 구하라고 해야 될까요? 예, 뭐 시간상수 구하는 문제 이런 거 좋겠네요. 시간상수 구하는 문제. 그러니까 이론적인 시간상수와 여러분들이 구한 시간상수를 비교하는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요 그래프, 여기 이 슬라이드에 있는 이런 데이터는 줄 거예요. 이런 데이터는 주고 이론식은 뭐 따로 안 줍니다. 요식, 예? 요 화면 그대로 시험 문제를 내는 방향으로 이렇게 이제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대략적으로 여러분들이 계산해내고 구해낼 수 있겠죠. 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뭐 이렇게 해서 5개의 문제를 출제를 하는데, 뭐 어려운 식도 다 이제 제시가 되니까 여러분들이 잘 결과값 구해내는데 큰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실제 실험을 하고 보고서를 작성을 했다면 아마도 잘 해내리라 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간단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